안녕하세요, 가루씨예요. 오늘은 전과처럼 쫀득쫀득한 느낌이 정말 좋은 마늘쫑 볶음을 해볼 거예요. 자, 저는 오늘 친구가 선물로 준 마늘쫑을 사용할 거예요. 마늘 키운다고 뽑아서 줬는데 이 정도면 한두 단 400g 정도 되거든요. 꽃봉오리 떼고 깨끗이 씻어서 준비했어요. 모다 잡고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로 5 내지 6cm 길이로 썰어줄게요. 이것만 해놓으면 이제 별거 없어요. 이번에는 건새우나 고기나 멸치 없이 그냥 마늘쫑만 넣을 거거든요. 그래도 충분히 맛있어요. 이제 볶아볼게요. 팬을 충분히 예열하고 식용유 1T 둘러주세요. 마늘쫑 넣고 살짝 간이 있어야 맛있으니까 소금 2꼬집 살짝 넣고 중불 7에서 1분간 가볍게 볶아주세요. 그 다음에 청주 1T 넣고 1분 더 볶아주세요. 마늘쫑의 아린맛도 살짝 빼주고 잡내도 잡아주거든요. 없으면 소주도 괜찮아요. 이제 양념을 넣을 건데 타질 수 있으니까 잠시 불을 낮추고 넣어줄게요. 먼저 양조간장 55ml 넣고 조청 4T 넣어줄게요. 이게 전과처럼 쫀득쫀득한 느낌을 내주는데 없으면 물엿이나 올리고당을 넣어도 돼요. 단 맛이 강하니까 양을 살짝 줄여주시고요. 그리고 유기농 설탕이나 황설탕 1T 넣고 다진 마늘도 2분의 1T 넣어줄게요. 마늘쫑이 마늘 꽃대라 안 넣어도 되지만 살짝 다른 감칠맛이 있어 조금 넣었어요. 생략해도 돼요. 이제 불을 다시 중불로 올리고 양념이 다 없어질 때까지 볶아주면 돼요. 이건 우리가 평소 먹는 그 아삭아삭한 느낌이 나는 반찬은 아니고 전과 같기도 하고 살짝 졸음 같기도 한 마늘쫑이에요. 한 5 내지 6분 정도 좀 시간을 들여주면 아린맛도 많이 날아가고 부드럽고 쫀득쫀득해서 저희 집은 옛날 때부터 할머니 때부터 꼭 이렇게 해먹었답니다. 근데 두 가지 주의할 게 중간에 멈추면 맛이 어정쩡해지니까 꼭 양념이 다 없어질 때까지 계속 해주고 불이 세서 가만 놔두면 타지기 쉬우니 멈추지 말고 계속 뒤적여주고 불 끄고도 남은 잔열에도 누를 수 있으니까 마지막 30초 정도 또 뒤적여주세요. 이제 마무리로 통깨만 살짝 뿌려주면 완성이랍니다. 어때요? 윤기가 차르르 흐르죠? 지금 마늘쫑은 제철이라서 싸고 영양가도 풍부하잖아요. 무엇보다 지금 아니면 나중에 안 보여서 내년 봄까지 기다려야 하거든요. 그러니 여러분도 마늘쫑 보이면 잔뜩 사오다가 이렇게 볶아서 면역력 챙겨보세요. 진짜 맛도 좋고 건강도 챙길 수 있어 일석이조거든요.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